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같이 일어나서 봉독하겠습니다. 로마서 4장 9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런즉 이 복이 할례자에게냐 혹은 무할례자에게도냐? 무릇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하노라.
그런즉 그것이 어떻게 여겨졌느냐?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할례시가 아니요 무할례시니라.
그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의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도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또한 할례자의 조상이 되었나니 곧 할례 받은 자에게뿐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무할례시에 같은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자에게도 그러하니라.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만일 율법에 속한 자들이 상속자이면 믿음은 헛것이 되고 약속은 파괴되었느니라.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하나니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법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은 모든 믿는 사람의 조상이라. 아멘. 네, 앉아주시겠습니다. 우리가 서점에 가서 이제 책을 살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서점에 가시면 가장 많이 팔린 책들을 이렇게 진열해 놓는 곳이 있습니다. 보통 가장 많이 팔린 책을 우리가 뭐라고 부릅니까? 베스트셀러라고 보통 그렇게 부릅니다. 그런데 각 나라마다 가장 많이 팔리는 책의 종류가 다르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프랑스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베스트셀러는 어린 왕자 또는 그 이방인, 이러한 책들이, 소설책이 가장 많이 팔린다고 합니다. 또 이탈리아에서는 유명한 그 단테의 신곡, 이 책이 가장 많이 팔리는 베스트셀러라고 합니다. 영국에서는 어떤 책이 많이 팔릴 것 같습니까? 아마 여러분 그 아이들도 혹시 많이 읽었을지 모르겠습니다. 바로 반지의 제왕, 이 책이 베스트셀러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유명한 셰익스피어가 쓴 많은 소설책들이 가장 많이 팔리는 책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그럼 한국이나 중국에서는 어떤 책이 많이 팔리는가 조사해봤더니 한국이나 중국에서는 그 시가 많이 팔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일본 같은 데서는 자기계발서, 이러한 책들이 많이 팔린다고 합니다. 그런데 정말 특이한 것은 이런 나라들에서가 아니라 독일입니다. 독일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책은 소설책이나 시가 아니라 법률 서적이라고 합니다.
독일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책 1위가 어떤 책인지 아시는 분 계십니까? 1위는 바로 독일 민법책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로 많이 팔리는 책은 역시 법률서적인데 독일 상법, 이것이 두 번째로 많이 팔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유명한 막스의 공산당 선언, 이런 책들이 독일에서는 많이 팔린다고 합니다. 그야말로 이 독일은 칸트의 나라답게 아주 법을 철저하게 지키는 그런 나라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재미있는 일화가 있습니다. 한국인 유학생이 독일에 유학을 하게 되었는데 자기 룸메이트인 독일인 친구가 아버지 장례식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급히 이제 비행기를 타고 고향으로 가게 되었는데 이 한국인 친구가 독일인 친구를 공항까지 라이드를 해주게 되었습니다. 근데 한국 사람들이 좀 급하지 않습니까? 공항에 늦지 않게 하려고 급하게 스피드를 좀 올렸던 모양입니다. 아무튼 그 공항에 무사히 도착을 했고 그 독일인 친구는 아버지 장례식에 잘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근데 얼마 있다가 그 한국인 유학생 집에 벌금 통지서가 날라온 것입니다. 무슨 일이 있었겠습니까? 자기를 라이드 해준 그 독일인 친구가 경찰에 법을 지키지 않았다고 고소를 한 것입니다. 이 독일이라는 나라가 얼마나 법을 잘 지키고 그런 나라인지 우리가 이런 사례만 들어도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재미있는 예가 있습니다. 한국인이 한 번은 독일에 이제 여행을 가게 되었습니다. 독일인 부부랑 같이 동행을 하게 되었는데 어느 날 이제 이 한국인이 독일인 부부에게 맛있는 음식을 대접을 공짜로 해주었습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여행을 하다 보니까 이 독일인 부부가 갈 때마다 아이스크림도 하나 사주기도 하고 또 좀 지나가다가 샌드위치도 사주고 또 조금 지나다 보면 또 음료수도 사주는 등 계속해서 호의를 베풀어주는 것이었습니다. 나중에 한국 사람이 이제 그분이 쭉 자기한테 이렇게 대접을 해준 것들을 쭉 돈으로 계산을 해보니까 자기가 점심을 무료로 대접해준 것과 똑같은 금액만큼 다 자기에게 갚아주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독일인 부부는 이 한국인에게 받은 그 은혜를 은혜로 생각하지 않고 내가 갚아야 되는 빚으로 그렇게 생각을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삭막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실제로 독일에서 살다 오신 분들 한번 나중에 여쭤보고 싶습니다. 정말 그런지 대부분의 사람들이 궁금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읽었던 로마서 본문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성경 구절 하나를 뽑으라고 한다면 저는 로마서 3장 24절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에 잠깐 34절, 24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에게 가장 값지고 귀한 것을 어떤 대가도 바라지 않고 은혜로 값없이 공짜로 선물로 그냥 거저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아직 하나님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화목제물로 죽으신 것을 믿기만 하면 누구든지 의인으로 인정해 주시겠다, 이렇게 약속을 해 주셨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간에게 은혜로 선물로 주시겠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보통 이 독일인 부부처럼 내가 아무 일도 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내가 공짜로 선물을 받을 수 있을까, 그렇게 생각하면서 큰 부담을 느끼고 때로는 아주 거절을 한다는 사실입니다. 공짜로 선물을 받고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았다면 내가 어떻게 뻔뻔한 얼굴로 받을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겠다고 하는데도 사람들은 거저받는 것이 너무나 힘들어합니다. 그래서 인간으로서 뭔가 내가 의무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러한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오늘 읽은 본문 중에 보시면 바로 유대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은혜를 받기 위해서는 최소한 믿는 것으로만은 부족하고 할례도 받아야 된다, 그러한 생각을 했다는 사실입니다. 유대인들이 그렇게 생각한 근거가 있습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그 말씀이 창세기 17장 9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그런즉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네 후손도 대대로 지키라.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유대인들은 이 말씀을 근거로 해서 우리가 의인으로 인정을 받으려면 또 하나님의 백성이 되려면 믿음만으로는 부족하고 반드시 할례도 받아야 된다, 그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오늘날에도 우리가 교회 정식 회원이 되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저 뒤에 있는 등록서만 써서 내면 그것이 다 그것으로 되겠습니까? 우리가 교회에 정식 교인이 되려면 오늘날 우리는 침례 또는 장로교에서는 세례를 반드시 받아야만 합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 제자들을 모아놓으시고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너희는 제자를 삼아서 그들에게 침례를 베풀라, 그렇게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날에도 예수님의 그 명령에 순종하기 위해서 침례를 지금 베풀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번 이 침례를 베푸는 그 시점에 대해서, 타이밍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믿음이 먼저입니까? 아니면 침례가 먼저입니까? 당연히 믿음이 먼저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이 사람은 앞으로 예수님을 믿을 사람이니까, 믿을 수도 있는 사람이니까 미리 침례를 주십시다. 이렇게 이것이 가능한 얘기겠습니까? 절대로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침례를 받으려면 최소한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을 확인한 후에 그런 다음에 침례를 주는 것입니다. 요즘에는 이제 침례나 세례를 받기 위해서 그렇게 많은 시간을 교육받지 않습니다. 적어도 한 몇 주 정도만 성경 공부를 하게 되면 보통 침례를 베풀기도 합니다. 그런데 보통 이제 초기 기독교 그 시대에서는 한번 침례를 받기 위해서 최소한 3년 정도는 성경 교육을 받아야만 그 사람에게 침례를 주었습니다. 3년 동안 교육을 받으면서 저 사람이 정말 가정이나 직장이나 일터에서 정말 크리스찬답게 살고 있는지 그것을 확인하고 검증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침례를 주었습니다. 그런 시대에 우리가 태어났다면 침례받는 것이 보통 힘든 일이 아닐 것 같습니다. 당시에는 예수님을 믿으면 감옥에 들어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자칫 잘못하면 붙잡혀가지고 짐승, 사자의 밥이 될 수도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던 그러한 시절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는 기독교인이 아니면서도 자기가 마치 기독교인인 것처럼 가짜 행사를 하면서 교회에 침투해가지고 교인들을 붙잡아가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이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고백을 해도, 입으로 믿는다고 말을 해도 정말 저 사람이 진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인지 철저한 검증을 통해서 진짜 크리스찬으로 증명이 될 때, 그래서 3년이라는 세월이 걸렸다는 것입니다. 그 침례를 받기 전에는 교회에 이렇게 정식 예배에 참석도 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3년 동안은 겸손하게 성경 공부만 해야만 했다고 합니다. 아무튼 침례라는 것은 바로 믿음이 확인된 이후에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아마 한 가지 생각이, 질문이 떠오를 것 같습니다. 그 당시 사람들은 그러면 3년이라는 세월이 걸렸는데 3년 동안 성경 공부를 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교통사고를 당해서 죽었다면 그 사람은 구원을 받았겠습니까? 못 받았겠습니까? 비록 그 사람이 침례를 받지 못했다 할지라도 그는 정식으로 믿었다면, 정말 믿었다면 우리는 그 사람이 당연히 구원을 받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사람이 그 구원을 받는 것은 침례를 받았기 때문이 아니라 바로 믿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 있겠습니까? 성경에 나와 있는 사람 중에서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오른편인지 왼편인지 모르지만 아무튼 한쪽 편에 있던 사람은 예수님을 믿고 나서 침례를 받지 못했지만 처음으로 예수님 믿고 천국에 간 사람이었습니다.
비록 그런 침례는 받지 않았지만 침례를 받을 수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바로 천국에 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럼 우리가 믿음만으로 우리에게 구원을 받을 수 있다면 왜 구태여 우리가 꼭 침례를 받아야 되는 것이겠습니까? 이 질문에 대답하기 위해서 우리는 바로 구약에 기록된 아브라함의 예를 들어서 우리가 답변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도 할례를, 침례를 믿기 전에 받았습니까? 믿고 나서 받았습니까? 아브라함도 역시 할례를 받기 최소한 14년 전에 그는 이미 예수님을 믿었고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라는 그러한 인정을 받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아브라함은 할례를 받았느냐는 것입니다. 거기에 대한 답변을 바울은 예상을 하고 로마서 4장 11절 전반 부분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4장 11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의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은 이유는 그가 할례를 받기 전에 이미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다는 사실을 증명하고 보증하기 위해서 그가 할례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보통 결혼을 하게 되면 사람들이 서로 결혼 반지를 주고받게 됩니다. 옛날에는 금반지를 주고받았지만 요즘에는 주로 많이 이제 다이아몬드 반지를 보통 주고받기도 합니다. 그래서 보석방에 가서 이제 반지를 사게 되는데 보석방에 가서 반지를 살 때 비싼 다이아몬드를 사게 되면 만약에 보석방 주인이 하나 더 추가로 주는 게 있습니다. 무엇인 것 같습니까? 너무 비싼 반지를 샀기 때문에 좀 값이 싼 금반지나 은반지 같은 거를 더불어 더 추가해서 줍니까? 그런 것을 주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주는지 제가 잠깐 스크린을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것은 보석 감정서인 것입니다. 보석 다이아몬드라든가 이러한 그 비싼 보석을 사게 되면 보석방에서는 이러한 보석 감정서를 진짜라는 것을 증명해주는 보석 감정서를 주게 됩니다. 혹시라도 나중에 여러분 생활이 어려워서 보석을 팔아서 생활에 보탰을 경우에 이 보석 증명서를 가지고 있게 되면 진짜라는 것을 증명하면서 쉽게 아마 증명하기가 더 쉬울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우리가 보통 이제 결혼할 때 저런 증명서를 가지고 있지만 살다 보면 저런 증명서가 어디 있는지 잊어먹을 때가 많습니다. 이사를 여러 번 하다 보면 어디인지 심지어 반지를 잊어먹을 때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런 보석 감정서가 없어졌다면 다이아몬드 반지가 가짜로 변하게 됩니까?
그렇지가 않습니다. 보석 감정서가 있든지 없든지 그 보석 자체는 전혀 변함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할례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기 전에 믿음으로 이미 의인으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할례를 그가 받았다고 해서 그가 의인이 된 것이 아니라 할례를 받기 전에 이미 의인이 되었다는 사실을 증명해주고 보증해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할례를 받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바로 침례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침례 역시 침례를 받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어서 의롭다라고 인정을 받았다는 사실을 회중 앞에서, 교인들 앞에서 증명해주고 보증해주기 위해서 그래서 침례를 베푸는 것입니다. 침례를 받지 않았다고 해서 그 사람이 구원을 못 받는 것도 아니고 또 믿지 않는 사람이 침례를 수십 번 받았다고 해서 저절로 구원을 받는 것도 결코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날 보시면 예수님을 믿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고 생각을 해서 반드시 침례도 같이 받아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이나 또 교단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가르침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때에도 비성경적인 가르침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됩니다. 근데 바울 당시에도 이렇게 믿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 그래서 할례도 같이 받아야 된다고 주장하는 사람, 그런 유대인들이 굉장히 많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에게도 이 구원의 조건으로서의 할례를 받아야 된다고 강요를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 할례와 아브라함이 의롭다함을 받은 것도 할례와 관계없다라는 것을 증명해 보이기 위해서 그가 구원받은 시점과 할례를 받은 시점까지 이렇게 계산기로 계산을 해가면서 바로 할례는 구원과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것을 설득하고 증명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게 됩니다. 또한 바울은 아브라함도 할례를 받기 전에는 우리와 똑같은 이방인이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이방인이었을 때 그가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것처럼 우리와 같은 이방인들 역시 믿음으로만 충분히 의롭다함을 받을 수 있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억지로 할례를 의무화할 필요가 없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바울은 우리가 할례를 받았느냐 또는 못 받았느냐 하는 것이 중요한 문제가 아니라 아브라함이 가졌던 믿음의 발자취를 따라가고 있느냐, 내가 아브라함의 믿음 생활을 본받고 있느냐, 그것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러한 사실을 갈라디아서 5장 6절에서 똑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주보 안에 암송 말씀으로 적어두었던 말씀이기도 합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가 효력이 없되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뿐이라.
내가 할례를 받았느냐, 내가 받지 않았느냐, 그것이 문제가 아니라 또 우리의 구원에 아무런 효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사랑으로 표현되는 내 믿음이, 내가 그런 믿음을 갖고 있느냐 없느냐, 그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정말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것은 내 믿음의 상태가 어떠한지 그것을 점검하고 그것을 체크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정말 사랑으로 표현되는 믿음을 갖고 있느냐, 그런 것이 나에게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내가 이러한 참 믿음을 갖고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값없이 주시는 선물을 그냥 감사함으로 받으면 된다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독일인 부부처럼 안절부절하면서 나는 그냥 못 받을 것 같다. 양심이지 어떻게 뻔뻔하게 내가 그런 얼굴로 공짜로 선물을 받을 수 있겠는가. 그렇게 거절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선물은 그냥 선물로 우리가 감사함으로 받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값없이 내가 선물로 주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도 저는 아직 받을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또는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 갚을 만한 능력이 있을 때 그때 제가 받겠습니다. 이렇게 거절하는 것은 겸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고집이요 교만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받는 데는 오직 믿음만으로 충분하다. 이러한 사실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우리는 자꾸 믿음 이외에 다른 것을 군더더기로 덧붙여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은혜를 은혜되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오직 우리가 이렇게 믿음만으로 충분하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이 말씀을 좀 더 쉬운 말로 다른 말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오직 믿음만으로 충분하다 이 말씀의 또 다른 의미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무런 조건도 우리에게 요구하지 않는다. 그렇게 우리가 이 말씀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가끔 부모님들이 자녀들에게 약속을 할 때가 있습니다. 네가 만약에 학교에 가서 100점을 맞아오면 네가 가장 좋아하는 컴퓨터를 내가 사주겠다. 그렇게 약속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정말 본인이 컴퓨터를 갖고 싶었기 때문에 열심히 공부를 해서 100점을 맞기 위해 노력을 합니다. 어떤 아이들은 다행히 100점을 맞아가지고 갖고 싶었던 컴퓨터를 아빠로부터 선물을 받을 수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아이들은 아무리 열심히 공부를 해도 100점은커녕 90점은커녕 80점도 맞기 어려워서 정말 그 점수를 얻을 수 없는 그런 아이들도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에게 있어서는 아빠의 약속은 그야말로 절망이요, 낙심하게 만드는 그러한 것에 불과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또 이제 100점을 맞은 아이도 아마 이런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100점을 맞았기 때문에 내가 컴퓨터를 선물로 받는 것은 선물이 아니라 내가 열심히 노력한 대가다. 아마 이렇게 생각하고 그가 그렇게 그것을 자신의 노력의 결과로 당연하게 생각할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반면에 100점을 도저히 맞을 수 없는 아이는 입장에서 어떻겠습니까? 불가능한 약속을 한 그 아빠가 얼마나 원망스럽겠습니까? 만약에 하나님께서 이와 똑같은 방식으로 인간에게 조건을 만들어 놓고 네가 이 조건을 다 충족을 시키면 그때 가서 내가 하나님의 의라고 하는 천국 출입증, 오늘 본문에서는 내가 하늘의 상속권을 너에게 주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다면 과연 우리 중에 몇 명이나 하나님께서 요구하신 그 요구 조건을 만족시킬 수가 있겠습니까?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단 한 사람도 그런 하나님의 요구 조건을 만족할 수 있는 사람은 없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천국 출입증을 얻기 위한 이러한 조건을 오늘 성경에 있는 말씀으로 제가 바꿔 말씀드리면 그것을 우리가 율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그 율법이라고 하는 조건을 잘 지켜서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100점을 맞으면 하나님께서 천국 출입증을 만약에 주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우리가 과연 이것을 만족시킬 수 있겠습니까? 현실적으로 우리는 불가능하다는 걸 다 알고 있습니다. 단지 불가능한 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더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로마서 4장 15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하나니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법도 없느니라. 내가 율법을 못 지켰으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큰 상은 못 주지만 노력을 했으니까 작은 상이라도 주시겠지 이렇게 생각하면 곤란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율법을 제대로 지키지 못하면, 조건을 지키지 못하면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은 상이 아니라 진노라는 것입니다. 내가 천국 출입증을 얻기 위해서 열심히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을 했건만 나에게 돌아오는 것은 상이 아니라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진노의 형벌만 나에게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아까 독일 사람처럼 하나님께서 법대로 정말 우리에게 요구하시면 우리는 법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이 하나도 없다는 사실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천국 출입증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법이 아닌, 율법이 아닌 바로 믿음의 방법을 통해서 아무런 조건 없이 우리에게 주시기로, 값없이 주시기로 약속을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복음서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오라고 하시면서 어떠한 조건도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께로 와서 믿음으로 오게 되면 누구든지 예수님은 받아주시겠다. 그리고 너희가 참된 안식을 누리게 될 것이다. 이렇게 약속을 해 주셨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 우리가 상당히 많은 양의 말씀을 읽었는데 마지막 부분인 로마서 4장 16절의 끝부분에 있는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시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네, 이 말씀이 오늘 제가 설교 제목으로 채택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아브라함이 우리의 조상이라는 말씀이 무슨 말씀이겠습니까? 아브라함이 우리의 조상이라는 말씀은 아브라함이나 우리와 같은 신약의 성도들이나 다 똑같은 방법으로, 즉 믿음의 방법으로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의인으로 인정을 받게 되었다는 바로 그러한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도 우리와 똑같은 방식으로 믿음 이외에는 다른 것을 요구하지 않으셨다는 사실입니다. 즉 아브라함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거저 선물로 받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아브라함이 우리의 조상이라는 것입니다. 영적인 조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은 아브라함의 혈통을 이어받았다고 자랑하지만 그들이 아무리 혈통을 자랑한다 할지라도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을 갖고 있지 못하면, 율법을 의지한다면 그들은 실제로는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알 수 있는 것은 바로 요한계시록을 보시면 알 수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 보시면 예수님께서는 유대인들 중에서 할례를 받아야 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신지 기억나십니까? 그들은 사탄의 집단이다. 그들은 마귀의 집단이다라고까지 예수님께서 신랄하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을 받기 위해서 믿음 이외에 다른 것을 자꾸 덧붙이려고 하게 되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조롱하는 것이요, 하나님의 은혜를 무시하는 결과를 가져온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자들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믿음을 통하여 은혜로 값없이 거저 주시는 이 선물을 주신 것에 대해서 우리가 취해야 될 태도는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거저 아무 값없이 대가 없이 받은 사람들의 아주 중요한 특징이 있습니다. 그 특징이 무엇일 것 같습니까? 바로 마태복음 10장 8절 말씀을 통해서 그 특징이 무엇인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은혜로 값없이 거저 선물을 이렇게 받게 되면 우리 역시 이웃들과 나누면서 살아야 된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웃과 이렇게 나눌 때 우리가 거저 주라고 하신 말씀은 조건을 따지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람을 가려가면서 내가 좋아하는 사람인지 아니면 좋아하지 않는 사람인지 따지지 말라는 것입니다. 내 스타일인지 아닌지 구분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저 사람이 나중에 나한테 은혜를 갚을 만한 사람인지 아닌지 그런 것도 따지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결코 인색한 마음으로 그렇게 나누지 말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이렇게 자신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을 비록 내가 아무리 노력을 했다 할지라도 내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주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을 청지기 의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다. 그렇게 보통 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비록 내가 땀을 흘리고 또 수고를 하고 노력을 해서 얻은 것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그 모든 것들이 바로 주님이 나에게 선물로 주신 것임을 깨닫고 그 모든 것들을 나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주님의 뜻대로 사용하기 위해서 우리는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드린 말씀을 크게 두 가지로 우리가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바로 값진 구원의 은혜를 선물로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믿음만으로 충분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아무런 조건도 우리에게 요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들 역시 우리의 형제자매들을 섬기고 사랑하는 일에 있어서 어떠한 조건을 요구하기보다는 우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나눔과 섬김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주는 자가 받는 자보다 더 복되다고 하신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주는 자로서의 복을 풍성하게 누리시면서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잠시.